자, m값이 주어지고요. 이런 이 차 방정식이 주어졌는데 이거에서만 실근을 갖도록 하래요. 일단 실근을 가져니까 판별식 d가 뭐예요? 영보다 크거나 같겠죠?
예.
자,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하니까요. 플러스 이엠 플러스 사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겁니다. 자, 육 엠 플러스 팔이 고 m 플러스 이, m 플러스 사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m이 마이너스 사보다 작거나 같고 m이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아요. 근데 이 범위 보세요. m이 어떻게 되는 거야? 마이너스 사와 m이 어떻게 되는 거야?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고 m이 영보다 작거나 같죠. 아시겠지만 이제 등호가 붙는 게 m이 마이너스 사와 마이너스 이기 때문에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? 중근 갖는 겁니다. 그렇죠? 그래 안 그래요?
예.
자, 그러면 이제 실제로 그 중근일 때 마이너스 이에서만 실근을 갖는 거지. 한번 봅시다. 자, 마이너스 사 넣어볼게요. m. m 마이너스 사 해보시면은, 자, 어떻게 되냐면 이분의 일에 어떻게 되냐면 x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이가 영이고요. 이거를 완전 제곱식 만들면 이분의 일에 x 플러스 이의 제곱이 영입니다. 그 중근이 x는 마이너스 이죠.
아, 예.
그러니까 얘는 도는 거야. 되는 거지, 그렇지? 여기서만 실근을 가지니까.
예.
자, 얘가 중요한데 이때는 뭐야? m 뭐야? 마이너스 이 때를 조심해야 돼. 마이너스 이. m 마이너스 이 때도 해보자. 이분의 일의 x의 제곱 어떻게 돼? 영이지. 그럼 이건 x는 영이잖아.
예.
그치? 그래 안 그래?
아, 안 되네.
그러면 이것도 되는 거지.
예.
일단 마이너스 사와 마이너스 이는 확보가 된 거야.
예.
우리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야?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고 m이 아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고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때. 그럼 서로 다 몇 개? 두 개의 실근을 가질 때 어디서만 가져라? 마이너스 이와 얼마? 이 사이에서만 가져라는 건 이런 그래프가 되는 거지. 그렇지?
예.
그럼 이렇게 돼 있는 거고, 이 대칭축은 얼마입니까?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한번 해볼게요. 그러면 사분의 얼마가 돼요?
N, 예.
플러스 이거든요. 그러면 이렇게 되려면 이게 이제 판별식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 해봤고, 얘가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다. 어떻게 되는 거야? m 플러스 이가 어떻게 되는 거야? 얼마? 이보다 작은 거지. 그렇지? 그래 안 그래? 그럼 마이너스 팔보다는 크고 m이 팔보다 작으니까 어, 마이너스 십과 m과 육이죠. 그렇죠?
예.
돼, 안 돼? 어차피 우리는 여기서 보는 건데 이걸 포함하죠?
예.
그렇죠? 그럼 이 안에 무조건 들어가는 건 확실하죠?
예.
자, 세 번째는 어떻게 됩니까?
F의 마이너스 이, 에프 이가 어떻게 되는 거야? 영보다 어떻게 돼야 돼? 크거나 같아도 되나요? 같아도 되죠. 왜요?
아, 네.
뭐라고 했어요? 에서만, 여기에서 그니까 딱 마이너스 일을 그리고 가져도 되는 거잖아요. 그죠?
예.
돼, 안 돼요?
돼요.
되시죠? 자, 에프 마이너스 일을 이걸 실제로 대입해서 여러분들 써보시면은 m이 마이너스 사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돼요. 에프 이를 하시면 어떻게 되냐면 m이 어떻게 되는 거야? 마이너스 삼분의 사보다는 작거나 같다. 그래서 두 개를 합치면 요런 범위 내에서 된다는 거예요. 혹시 이것도 이해되세요? 이해돼야 안 돼요?
네, 돼요.
그러면 지금 모든 걸 합쳐. 얘 합치고 또 뭐 합쳐? 얘 합치고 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? 여기 마이너스 이보다는 어떻게 되는 거야?
음,
크고 m이 어떻게 되는 거야?
마이너스 삼분의 사.
그렇죠? 이렇게 되는 거죠. 돼, 안 돼요?
네, 돼요.
모든 정수에 여기 안에 들어가는 정수는 m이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죠.
아, 돼요.
돼, 안 돼요? 다 합치면 얼마? 삼 번 된다. 어? 아, m이 잠깐만. 얘 m이 마이너스 일 안 되는 거지? 이거 마이너스 일보다 좀 작네. 안 되지?
예.
아, 그렇지? 어, 잘못 봤어. m 마이너스 일 안 되지?
예.
어, 이 번 되는 거죠. 그렇죠? 이 두 개만 되는 거네.
아,
그렇지? 저기에 정, 안에 정수가 없어요.
예.
그래서 이렇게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겠다.